고마워.
오하요 고자이마스.
고마워.
오하요.
고마워. 곤니치와.
응? 입이 왜 그러지? <laughs> 좋은 각도로 찾아주는 건지 놀리는 건지 난 잘 모르겠다.
놀이공원 왔어.
아, 오. 어뮤즈먼트 파크네.
응.
너 이제 넙치돼. 아, 기억 너무 아깝다, 그치?
하루 더?
자기는 연차잖아.
<laughs>
자기 혼자 있을래?
장난해? 그냥 버리고 가고 싶다 해.
아니야. 다음에 또 오자.
하는 거 봐서. 아, 도착했어.
어, 벌써. 타고 갈 수 있겠다.
시간 되네.
응. <laughs> 스고이.
곤바와상. 여기 맞나?
오고, 네. 맞겠죠, 뭐. 쓰게, 쓰게. 왜? 이게 아니야? 뭐. 일로 가면 되는 거 아이가? 오빠 가자.
이거 맞겠지?
I love you.
내 레이패스 자격도 있지?
응. 아, 꺼마.
오, 뭐야. 태풍이.
아기가 자꾸 올라가서 못 서겠어, 저기.
히타 데스.
응?
히타 데스까. 사진 찍어줘? 아이요? 목미?
그러는데?
곤바와 곰곰곰곰곰곰.
언니지와야 지금.
진격의 거인 히타. 히타의 진격의 거인을 왔었나봐.
그런가 봐.
대박. 근데 이걸 지켜냈네.
그러게. 와, 신기해.
대박. 자전거 휠이 대박인데?
우와. 이상하지?
삐, 삐, 삐. 과자 데스네. 과자 되게 신기하네 이거.
들어가는 거
찐맛집을 소개합니다. 이름하여 이름 모르시겠고. 우와. 하야쿠 하야쿠. 뭐야, 메뉴 골랐어? 나 메뉴 못 골랐는데?
야키소바.
그 인도에 있는 사람들이
난타 하나 봐. 저렇게 벗고.
꼭 저렇게.
우와, 여기 예쁘다.
뭐가?
그냥 예쁜데?
뭐가 예쁜 거지? 글쩍글쩍 글쩍글쩍.
이거요. 맞았어?
응, 알았어.
<laughs>
<laughs> 뭐함 진짜.
여기 같이 놀아서 또 뭐라 그럼.
저건 뭐야?
이거는 몰라.
쟤 서 있어?
몰라. 열차라는 거야.
저게 열차야? 열차야 전철이야?
몰라.
<laughs>
<laughs> 스톱.
아이쿠, 조심 조심 조심. 저 발은 또 이렇게 신났어?
우와. 학교계단 노래 좋은데 알아?
몰라? 한번 읊어봐.
기억이 안 나.
읊어봐. 빰빰빰빰빰.
맘에는 저기
응?
<laughs> 그 파르페 하는 것도 있고 디저트로 마메네코라고 고양이 있는 곳도 있는데 어떡할래?
뭐지? 어? 응. 고양이 데리고 파르페 집으로 가자.
뭔 소린지.
드디어 도착. 아, 이 거래 자체가? 우와.
나와줘. <laughs> 부탁이야, 나와줘.
이렇게 진료해. 킹받게.
한숨 겁나 쉬어주기.
진짜 왜 한숨 쉬?
내 맘 믿어. 깊은 계곡? 국토대장정 하셨고. 우와. 여기 사진 있어.
어, 그래?
아. 서울에서 부산까지 2023년에 하셨어.
장난이네.
키 크게 좀 찍어봐. 비율 좀 좋게 찍어봐.
비율 대박이야 지금. 하늘 다 있어 저기.
머리 정리 굳었어요.
진짜 손 많이 가네.
알히가또.
진짜 손 많이 가.
진손만. 이름은 진손만입니다.
진선이랑 손반장. <laughs>
<laughs>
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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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시.
아야! 아, 방금 너무 잼민이. <laughs> 그지?
맞아. 이런 데가 있을까?
어. 여기였나봐, 사케, 그게.
아, 그래?
어. 뭐든 마시면 됐잖아.
맛있어?
맞아요.
아예 짐으로 붙일 때
되는 것 같아.
복숭아 물이세요.
호로요이 복숭아 물이세요. 롤롤. 꿀떡꿀떡 마시는 거.
오, 맛있다.
어때? 맛있지? 그치?
응. 103칼로리야?
아, 물인데. <laughs>
네.
응. 자기 여기 사진 좀 찍어줄까?
저도시다.
겉옷. 아, 귀여워. 혼자 저렇게 있어.
강아지 귀여워.
고양인데요. <laughs> 서비스. 아, 열받네.
양 괜찮은데?
어?
양 괜찮은데?
그러니까 15,000원이야. 이게 돼지혀, 볼살, 염통, 염통 갈매기살, 짱, 어쩌고.
어, 형. 벌써 염통, 갈매기살, 곱창.
대창 혹은 막창. <laughs> 먹어보자. 떠?
그러니까 종류별로 하나씩.
응. 아, 맛있.
어, 이거 하나.
어, 맛있겠다.
우와.
어, 응. 응.
어, 방금 잘. 너무 맛있네.
기름 완전 맛있지?
우와. 이거 맛있어?
어. 우살. 좀 특이한 맛이 나긴 해, 약간.
특이한데 맛있어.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라서 놀랬어. 마지막 음식.
엉엉.
얼마
우리 여행 통장 이제 30만 원 뜨는 거야?
아, 맞아.
대박.
오빠 어때? 발걸음이 이랬는데 <laughs> 한국어로.
한국 가. <laughs>
집으로 가는 발걸음.
우리 집은 일본이야. 여기 너무 좋아. 못하면 안 오는 거야, 어?
어이없어.